다시 한 번 더 생각하게 하는 강의, 구범 강경수의 로꾸꺼 법칙입니다. 제 친구가 오래전에 저를 만나서 술을 한잔하면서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네 강의를 가끔 듣는데 사자성어를 많이 알게 되어서 좋다는 거예요. 예, 물론 이렇게 저에 대한 이렇게 칭찬의 말인데 그 친구도 회사에서 이렇게 이사급이거든요. 이사인 친구인데 상당히 리더인 거죠. 하여튼 제 강의를 이렇게 자주 듣는지는 모르겠지만 가끔 듣는데 사자성어가 많이 나오고 그게 좋다라는 말은 도움이 된다는 그런 얘기로 들려가지고 아주 기분이 좋았습니다. 좋았는데 오늘 동양고전과 리더십의 만남, 공자의 논어에 대해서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오늘 나오는 이 사자성어는 리더라면은 알고 있으면은 참 좋고요. 예, 또 써먹기도 이렇게 좋은 그런 어떤 사자성어거든요. 어떤 말이냐 하면은 논어 2편 14장에 어떤 말이 나오느냐 하면은 공자가 한 말입니다. 자왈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군자는 주이불비하고 소인은 비불주한다 그랬어요. 군자는 주이불비하고 소인은 비불주한다 그랬는데 여기서 이 주자하고 비자만 알면은 뭐 해석하고 하는데 어려움이 없을 것 같네요. 아주 유명한 이야기입니다. 이 주자는 이걸 두루주자라고 합니다. 두루주자. 우리 내 주위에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주위라는 것은 두루주자, 위자는 둘레 위자거든요. 그러니까 두루 둘레를 치고 있는 것을 내 주위라고 이렇게 이야기하죠. 두루 둘레를 치고 있다. 그래서 주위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두루, 그런 어떤 보편적인 이런 뜻이 있고요. 비자는 견줄 비자입니다. 그죠? 뭔가 비교한다 할 때 이런 비자를 쓰지 않습니까? 견줄 비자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뭔가 따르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뭐를 따르다. 뭐를 따르면 어찌 될까요? 편을 짓는 거죠.
그 따르는 그 무리끼리. 그래서 편을 짓는다는 그런 어떤 뜻도 있습니다. 비자가 여기는 그런 뜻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해석이 간단해집니다. 주이불비는요, 두루 사랑하되 편짓지 아니하고요. 군자는 그러하다는 겁니다. 거기에 비해서 소인배들은 편짓되 두루 사랑하지 않는다는 거죠. 어떻습니까? 두루 사랑하되 군자들은 올바른, 오늘 이 제가 썸네일 제목을 올바른 리더와 편협한 리더의 차이라고 이렇게 뽑았는데요. 올바른 리더가 군주 아니겠습니까? 군자 아니겠습니까? 군자는, 올바른 리더는 두루 사랑하되 편짓지 아니한데, 그런데 편협한 리더들은 편짓되 두루 사랑하지 않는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어떻습니까? 리더가 자기 편만 사랑하고 두루 사랑하지 않으면 어찌 되겠습니까? 팀을 이끄는데 팀장이 말이죠, 자기하고 가까운 사람만 이렇게 편애하고, 그죠? 이 전체 팀원들을 다 사랑하지 않으면 사장도 마찬가지고요. 또 뭐 대통령도 마찬가지겠죠. 대통령은 자기를 반대한 사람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어떤 자기를 찍은 그 사람들만 어떤 그 사람들만을 위한 그런 정책을 펼치고 그렇게 편을 짓게 되면은 올바른 리더라고 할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 그 리더라면은 주의불비해야 되지 비불주해서는 안 된다는 이런 얘기거든요. 제가 한국 리더십 센터에 제보다 늦게 들어온 이 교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교수는 대기업에서 이렇게 대기업 생활을 오랫동안 하다가 왔는데, 그런데 그 사람하고 그 교수하고 얘기를 나눠보다 보니까 그 교수가 대기업에 다닐 때 좀 이렇게 인정을 받았던 것 같아요. 인정을 받았는데, 그래서 어때서 그렇게 인정을 받았느냐라고 제가 이렇게 물어보니까 자기는 어떤 회의 같은 거를 하게 되면은, 회의를 하게 되면은 사심을 내세우지 않는다는 거죠. 항상 공심을 내세운다는 거죠. 자기도 어떤 자기 팀이 있을 텐데 자기 팀 이기주의, 부서 이기주의, 우리 팀을 먼저 챙기는 그런 어떤 이게 스탠스를 취하지 않는다는 거죠. 회사에 무엇이 회사를 위해서 바람직한 것인가, 이 항상 공심을 앞세운다는 거죠. 그 공심을 앞세우니까 사람들은 결국은 알아보는 거죠. 그런 사람이 올바른 리더라는 것을 알아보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여기 편 짓는다는 것은요, 이게 소인들은 뭐라고 했습니까? 비불주라고 그랬죠. 편을 짓는다는 것은요, 이거는 사심이 드러나는 것이, 사심을 위한 것이거든요. 사심은 욕심이라고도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올바른 리더들은 주의불비한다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주의불비는 주는 두루 사랑한다. 조금 전에 그 교수같이 말이죠. 어떤 공심을 갖게 되면은 두루 사랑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사심은 욕심에서 비롯되지만은요, 공심은 양심에서 비롯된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양심에서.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 주이불비, 비불주하고요, 거의 비슷한 맥락의 말이 무슨 말이냐 하면은요, 역시 공자가 한 이야기인데 논어에서 13편 23장에 보면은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군자는 역시 군자는 화이부동하고 소인은 동이불화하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여기는 해석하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군자, 올바른 리더는 조화로우나 똑같지가 않대요. 그런데 소인들은, 편협된 리더들은 말이죠, 똑같아 보이나 불화, 조화가 안 된다는 거예요. 조화가. 어떻습니까? 화이부동 많이 들어본 소리 아니겠습니까? 이 리더들은요, 전부 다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이렇게 어떤 개성이 다르고 다 다르죠. 부동 같지가 않다니까요. 그런데 항상 조화를 추구한다니까요. 조화롭다니까요. 우리 예수님, 부처님, 공자님 이런 분들, 깨달은 분들, 뭐 대성인들, 대리더 아니겠습니까? 이런 분들 모아놓으면 서로 다투고 그렇게 하겠습니까? 어떤, 그죠? 불화하겠습니까? 조화롭지 않겠습니까? 저는 그렇게 상상이 되어지거든요. 그런데 소인들은 동이불화라 그랬어요. 같은 종교를 믿으면서도 자꾸 어떤 편을 짓고, 그죠? 조화가 안 되고 우리 파, 니파 이렇게 자꾸 나눠지지 않습니까? 예. 똑같아 보이는데 똑같아 보이지만서도 조화가 안 되는 게 그게 소인들이라는 거예요. 편협된 리더들은 당연히 그러할 가능성이 많겠죠. 그러지 않을까요? 여기서 이 올바른 리더는 주의불비하고 화이부동하는 사람이라고 이렇게 지금 말씀을 드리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주이불비, 골고루 사랑한다. 골고루 사랑하고 편협되게 편짓지 아니한다.
이거는 그 불교에서는 자리이타라 그랬거든요. 자리이타. 나한테도 이롭고 남들한테도 이로움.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누구한테만, 내한테만 이롭고 남한테는 이롭지 않는, 어느 사람에게만 이롭고 어느 사람에게는 이롭지 않는 그런 상태가 아니고 자리이타라 그랬거든요. 불교에서는. 그 말이나 스티븐 코비 박사가 성공하는 사람들 7가지 습관, 네 번째 습관에서 이야기한 윈윈이나 성성이라는 개념이나 또는 우리 조상들이 이야기했던 우리나라의 건국이념인 홍익이라는 말이나 저는 다르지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진리가 어떻게 다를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 사람이 주의불비하고, 그죠? 자리이타하고 성성을 생각을 하고 항상 널리 이로움을 추구하는 그런 어떤 그 홍익하는 그런 리더가 올바른 리더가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올바른 리더는 화이부동이라고 했거든요. 화이부동은 뭡니까? 부동, 같지가 않다니까 다르다는 이야기 아닙니까? 부동은 시너지의 본질이 다름에 있거든요. 다르기 때문에 시너지가 일어날 수 있어요. 같으면 시너지가 안 일어나거든요. 다르기 때문에 시너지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여러분 초중고 대학교 그 동창회 중에 말이죠. 어느 동창회가 제일 재밌습니까? 하면 다들 초등학교라고 <laughs> 이야기를 하거든요. 왜 그렇습니까? 거기는 다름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저하고 다른 성이 여성이 있는 유일한 동창이 초등학교거든요. 일단은 남자 여자가 있으니까 서로 재미있지 않겠습니까? 뭔가 시너지가 일어날 때 익사이팅 하거든요. 저 같은 친구도 있고 시장에서 장사하는 친구도 있고 회사 다니는 친구도 있고 농사 짓는 친구도 있고 다양하다는 거죠. 다양하기 때문에 재밌고 재미있는 것이 시너지가 일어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같지 않지만 조화로운 거죠. 그래서 화이부동을 어떤 시너지 리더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자, 거기에 비해서 편협한 리더, 즉 소인은 어떻습니까? 비불주한다라고 했죠. 편집대 두루 사랑하지 않는다라고 했지 않습니까? 자기 편만 이뻐하는 거죠. 자기 편만. 그리고 동이불화한다고 해서 다 똑같아 보이지만서도 조화가 안 된다고 했어요. 조화가. 제가 이렇게 여러 팀들을 이렇게 뭐 교육도 오고 또 코칭도 하고 이렇게 하는데 말이죠. 어떤 이런 여기서 이야기하는 공자가 이야기하는 그 소인, 어떤 편협한 리더로 보이는 그런 사람들은요. 그런 사람들은 자꾸 분란이 일어나는 걸 좋아해요. 뭔가 편집고 뭔가 분란 일으키는 그런 언행들을 많이 한다니까요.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뭔가 좀 분란이 있고 어떤 서로 편짓고 이렇게 해야지 자기가 숨기가 좋은 거예요. 자신의 어떤 잘못이 드러나지 않고 부족함이 드러나지 않고 않는 데는 그게 좋거든요. 어떤 거죠. 그런데 이 진짜 올바른 리더는, 군자는, 공자가 이야기하는 군자는 그러하지 않다는 거죠. 그러하지 않다는 거죠. 다 다르지만 항상 조화를 추구합니다. 화이부동. 그리고 편짓지 아니하고요. 불비, 주이불비, 두루 사랑한다. 오늘 강의 들으면서 진짜 내가 이 공자가 이야기하는 군자, 그러니까 이 올바른 리더에 가까운지 아니면은 군자가 말하는, 공자가 말하는 소인, 그죠? 어떤 편협한 그런 리더에 가까운지 한번 성찰해 보면 좋겠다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누구에게나 안에 다 양심이 있거든요. 그리고 또 성찰할 수 있다는 것은 인간만이 가지고 있는 그런 대단한 능력이거든요. 대단한 능력이라고 그랬습니다. 동물들은 성찰하지 않죠. 인간만이 성찰할 수 있거든요. 진짜 내가 이 편협한 그런 부분이 좀 있었다면 좀 올바른 그런 리더로 나아가는 그런 계기가 되는 강의가 되면 좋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주에 더 좋은 강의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